자, 3월 28일, 지금 시간이 아침 8시 27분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서 월척 도전 5번째를 해보려고 합니다. 2.5칸 한 대, 수심은 1.2m입니다. 오늘은 떡밥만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. 요즘 밭일 때문에 바쁩니다. 봄이 와서 봄 작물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저것 하느라고 바쁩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와서 뭐 밭일은 못하고 그래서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해서 월척을 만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. 돌려, 돌려, 돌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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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크다. 크다. 별로 없나? 오, 오, 뭐가 이렇게 날쌔? 오, 저라. 오. 자, 한 놈 나왔습니다. 한 놈 나왔습니다. 자, 멋진 녀석이 한 놈 나왔습니다. 몇 센치고? 아하, <laughs> 30이 안 된다. 28cm다, 28cm. 아, 30이 안 됩니다. 28cm입니다. 28cm. 자, 가사라. 고맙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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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크다. 오, 크다. 좋다. 아, 좋다. 오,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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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나왔어요? 아, 야, 두 번째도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한번 보자. 하, 두 번째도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월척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자. 이야, 두 번째는 29cm입니다. 29cm. 30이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아깝습니다. 멋진 놈이 나왔는데 29cm입니다. 29cm. 야, 아깝네. 야, 1cm가 모자란다. 가사라. 야. 물고 있다, 물고 있어, 물고 있어. 어이구, 큰 놈이 콩닥거리고 있나? 어이구, 어디가노? 카메라가 계속 돌아가네. 큰 놈이 콩닥거리고만 있어. 하하하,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야, 콩닥거리고만 있어.
자, <laughs> 또 한 놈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아, 찌는 안 올리고 콩닥거리고 있네. 한번 재보자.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또 29입니다. 이 30이 안 됩니다. <laughs> 28, 29, 29, 30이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이는 지느러미가 많이 상했네. 아, 딱 그래도 멋진 놈이 계속 나옵니다. 29cm입니다. <laughs> 세 번째. 자, 살아. 올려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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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. 이렇게 날쎄. 오. 자, 또 한 놈이 나왔습니다. 또 한 놈이 멋진 놈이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자, 멋진 놈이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또 한 놈. 네 마리째입니다. 몇 센치고 30 되겠나? 야, 30이다. 드디어 나왔다. 드디어 나왔다. 월척이 나왔다. <laughs> 드디어 월척이 나왔습니다. 드디어 월척이 나왔습니다. 아, 자로 확인하겠습니다. 아, 자, 네 번째 만에 월척이 나왔습니다. 네 번째 만에. 네 번째 만에 월척이 나왔습니다. 자, 저 30점, 31이 조금 안 되네. 30.5cm입니다. 30.5cm. 멋진 네 번째 만에 30.5cm가 나왔습니다. 아주 멋집니다. 기념사진 하나 찍자. 자, 네 번째 만에 월척이 나왔습니다. 30.5cm입니다. 30.5cm. 첫 수가 28, 두 번째 29, 세 번째 29, 네 번째 30.5cm입니다. 30.5cm. 아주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아주 멋진 놈이. 야, 봄 시즌, 2024 봄 시즌 월척 도전 다섯 번째. 네 번째 만에 월척이 나왔습니다. 아, 딱 기쁩니다. 자, 가서 올려주자. 자, 가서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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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일로 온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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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날쌔네. 자, 또 한 놈이 나왔습니다. 또 한 놈이 나왔습니다. 야, 야, 이놈도 딱 월척이네. 이놈도 30이다. 하! 다섯 번째도 월척입니다. 30cm. 야, 다섯 번째도 30cm입니다. 멋진 놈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막. <laughs> 다섯 번째 30cm입니다. 이놈도. 다섯 번째도 30cm입니다. 가사라.
응? 올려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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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이구, 어이구. 없다. 자. 어우. 야, 뭐 이렇게 날쎄. 자, 자. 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야, 이것도 월척 되겠다. 보자. 그렇지. 30.5cm. 30.5cm. <laughs> 자, 여섯 번째도 30.5cm입니다. 3년 타석 월척입니다. 3년 타석 월척. 이야, 멋집니다. <laughs> 완전히 3년 타석 월척입니다. 30.5cm입니다. 이야, 완전 대박, 대박, 왕대박이네. 야, 가사라, 가사라. 응, 이거라. 그런다, 그런다. 어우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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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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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, 크다. 아, 너나. 자, 아, 수초 때문에 <laughs> 입질 받기 힘들어. 또 한 놈 나왔습니다. 아, 수초가 있어가지고. 이거 몇 cm고? 27cm네. 아, 수초가 걸려 나와가지고 27cm입니다. 27cm. 난 큰 줄 아는데 수초가 걸려서 적은 놈이었네요. 아, 가사라. 자, 마지막이다. 마지막. 11시다. 올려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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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나. 아, 이리 온나. 또 월척 나왔다, 월척 나왔어. 월척 나왔어. <clears throat> 야, 수초 때문에. 또 월척 나왔다. 멋진 월척이 또 나왔습니다. 멋진 월척이 또 나왔습니다. 자, 이거는, 이게 제일 크지 싶다. 이야, 31.32cm. 자, 32cm입니다. 32cm. 계측하겠습니다. 자, 32cm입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이라고 그랬는데 32cm입니다. 멋집니다. 아주 멋집니다. 32cm. 이야, 멋집니다. 멋집니다. 32cm입니다. 32cm.
마지막이라고 그랬는데, 아, 사자는 못 만나고 월척만 4마리입니다. 월척만 4마리. 마지막 32cm입니다. 32cm. 오늘은 월척이 4수입니다. 4수. 3년장 월척에다가 마지막 32cm입니다. 멋집니다. 아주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<laughs> 와, 이런 날도 있네요. 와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. 아, 32cm. 이야, 끝내줍니다. 끝내줘요.